안녕하세요, Ethan. 볼링을 치면서 여러 방향에 대해 배워볼까요? 좋아요. 그럼 시작해봐요.
아.
Ethan, 공을 굴려봐요.
아하. 어?
좋은 시도였어요, Ethan. 하지만 미끄러져서 공이 왼쪽으로 갔어요. 다시 해봐요, Ethan.
아. 어?
오, 거의 근접했는데 오른쪽으로 너무 멀리 갔어요. 다시 해볼까요, Ethan?
와? 아.
중심을 목표로 해봐요.
아하.
잘했어요, Ethan. 중심에 있는 핀을 쳤네요.
아. 히우 히우.
안녕하세요, 꼬마 Ethan. 꼬마 이튼도 볼링을 치고 싶나요? 와, 첫 볼링인데 정말 잘했어요, 꼬마 Ethan. 하지만 좀 왼쪽으로 갔네요. 다시 시도해보고 싶어요? 우, 거의 근접했어요, 꼬마 Ethan. 하지만 오른쪽으로 너무 갔네요. 다시 해볼래요? 이번에는 중심에 있는 핀을 칠 수 있는지 봐요. 와, 잘했어요, 꼬마 Ethan. 중심을 쳤네요. 게다가 스트라이크를 했어요. 잘했어요, Ethan, 꼬마 Ethan.
아.
우리 방향에 대해 한 번 더 확인해볼까요? 왼쪽, 오른쪽, 그리고 중심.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요, Ethan, 꼬마 Ethan.
아. 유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Ethan, 꼬마 Ethan. 오늘은 뭐 하고 있어요? 고개를 내려가는 경주예요. 스타트를 해달라고요?
아.
그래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출발! 멈춰줘요, 두 분들. Ethan, 다른 썰매에게 부딪히면 안 돼요. 정말 위험한 거예요. 좋아요. 용서할게요. 경주를 다시 시작해요.
마니 마마.
준비. 하나, 둘, 셋, 출발! 꼬마 Ethan, 지름길로 갔어요. 썰매를 멈추고 여기에서 Ethan을 기다려요. 준비해요, 두 분. 출발!
야히! 어.
Ethan, 꼬마 Ethan, 조심해요.
아비로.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다고요.
마니 마마.
하지만 스포츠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뭔지 알아요? <laughs> 이기는 게 아니에요. 좋은 스포츠 정신으로 하는 거예요. 그 뜻은 상대편에게 친절하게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재미있게 하는 거예요.
야히!
좋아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지고 오셨는지 알아볼까요?
아비로 마미.
이튼과 꼬마 이튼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Ethan. 안녕하세요, 꼬마 Ethan. 잘 있었어요? 오늘은 구슬을 가지고 놀아볼까요?
야히!
좋아요. 가장 조그만 구슬부터 시작해서 구슬을 동그란 줄 밖으로 나가게 쳐야 해요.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줄 수 있어요, Ethan?
아.
Nice shot! 자, 이제는 꼬마 이튼의 차례예요. 가장 조그만 구슬을 쳐요. 잘했어요. 이튼의 차례예요. 가장 조그만 구슬을 동그라미 밖으로 쳐봐요.
어.
Nice shot, Ethan.
유후.
이제는 중간 사이즈인 구슬을 치는 거예요, 꼬마 Ethan.
아. 유후.
정말 잘했어요, 꼬마 Ethan. 중간 사이즈 구슬을 밖으로 쳤어요. Ethan의 차례예요. 중간 사이즈 구슬을 쳐요.
아. 유.
잘했어요.
유.
이제는 가장 큰 구슬을 치는 거예요, 꼬마 Ethan.
아.
괜찮아요. 조금 더 세게 치면 될 거예요. 이제 Ethan이 쳐봐요. 우와, 잘했어요.
어. 아. 유.
<laughs> 잘했어요, 꼬마 Ethan.
유후.
구슬 가지고 놀기는 참 재미있죠.
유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Ethan, 꼬마 Ethan. 재밌게 놀고 있네요.
아. 아미 너무.
그래요, Ethan. 호수가 얼어졌어요.
아미 로마미.
물론이에요. 하키 하면서 색깔에 대해 배우기 완벽한 시간이에요. 오, <laughs> 조심해요, 친구들. 미끄러워요. 자, 우리 도구가 필요하죠?
아.
좋아요. 안전하게 빨간색 헬멧을 쓰고 해요. 다음은 뭐죠? 빨간색 하키 스틱과 다양한 색깔의 퍽이에요. 준비됐네요?
유후.
그럼 빨간색 골 가지고 시작해요. 꼬마 Ethan, 어떤 퍽이 골과 같은 색깔인가요?
골! 잘했어요, 꼬마 Ethan. 다음은 파란색 골이에요. 똑같은 문제예요, Ethan. 맞는 색이 뭐죠?
아. 휴.
잘했어요, Ethan.
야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초록색 골. 와, 완벽했어요, 꼬마 Ethan.
유후.
오, 퍽이 많이 남았네요, 친구들. 우리 골을 더 넣어볼까요?
유후. 아하.
우와, 진짜 하키 선수 같아요. <laughs> 재밌게 놀아요, Ethan, 꼬마 Ethan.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꼬마 Ethan. 잘 있었어요? 뭐 하고 싶어요? 롤러코스터를 타고 싶어요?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공을 잡고 숫자에 대해 배워볼까요? 좋아요. 그럼 시작! 탈 준비 됐어요, 꼬마 Ethan? 출발! 봐요, 꼬마 Ethan. 첫 번째 공이에요. 주황색. 좋았어요, 꼬마 Ethan. 다른 공을 찾아봐요. 오, 저기에 봐요, 꼬마 Ethan. 공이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점프를 두 번 해야 해요. 좋아요. 초록색.
잘했어요, 꼬마 Ethan. 자, 이제는 공이 3개가 있네요. 이번에는 점프를 3번 해야 해요. 잘해봐요. 파란색. 와, 좋았어요, 꼬마 Ethan. 공을 더 찾아봐요. 꼬마 Ethan, 이 루프를 봐요. 공을 잡을 수 있겠어요? 화이팅! 빨간색. 와, 정말 잘했어요, 꼬마 Ethan. 꼬마 Ethan, 이번에는 공이 4개가 있어요. 점프를 4번 하도록 해요. 좋아요. 노란색. 이야, 잘했어요, 꼬마 Ethan. <laughs> 참 재미있게 놀았어요. 숫자와 색깔에 대해 배웠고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Ethan. 잘 지냈어요? Ethan, 서커스에 가볼래요? 좋아요.
어?
원숭이 한 마리가 없어졌네요. 함께 찾아볼까요?
유후.
좋아요. 그럼 출발! 혹시 원숭이가 이 나무 위에 있을까요? 원숭이가 아니네요. 새예요. 혹시 천막 안에 있을까요?
아.
어어, 여기에도 그 원숭이가 없네요.
아.
그럼 더 찾아봐요.
아하.
아우, 이 꼬리가 원숭이 꼬리일 수도 있어요. 아, 사자의 꼬리였네요. 하마, 곰. 그 원숭이는 도대체 어디에 숨어 있는 거죠? 아직 포기하지 말아요, Ethan. 꼭 찾을 수 있을 거예요.
Ah.
아, 저기에 있네요. 천막 위에요.
Yahoo! Hee! Hee!
수고했어요, Ethan.
Yoo-hoo! Yahoo!
원숭이를 찾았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Ethan. 안녕하세요, 마크. 잘 지냈나요?
You, yoo-hoo!
아하하하.
우리와 함께 공 차면서 숫자를 배워볼래요?
아, 무샤.
좋아요. 함께 해요. Ethan, 경기장 가운데로 가봐요.
아.
마크, 골 라인 뒤로 가봐요.
헤헤.
Ethan, 바스켓에서 1번 공을 선택해요.
Ah!
Ethan, 마크에게 1번 공을 차요. 마크, 골 라인을 지나는 1번 공을 잡으려고 노력해봐요.
헤. 어?
Ethan, 다시 해봐요. 이번에는 2번 공을 선택해요.
Ah. Oh.
어. 하. 어.
멋져요. 골을 넣었네요, Ethan.
Yoo-hoo.
재밌었어요.
Mm.
이제 마크 차례예요.
하하.
3번 공을 골라요, 마크.
뿜빠라. 나.
이제 3번 공을 이슨에게 차요, 마크.
아. 하하.
Ah. Phew.
우와, 마크. 첫 골을 넣었어요.
아.
4번 공을 시도해봐요, 마크.
기타바?
마크, 4번 공을 이슨에게 차요.
아. 하하.
Ah. Phew.
이번에는 점수를 못 땄네요, 마크.
어. 밤민부?
승부를 짓고 싶나요, Ethan?
Aha.
Ethan, 5번 공을 골라요.
Mm. Ah.
Ethan, 이기려면 마크에게 5번 공을 차요.
Hoo.
헤헤헤헤. 아.
오!
Mm-mm.
<laughs>
What?
잘했어요, Ethan.
하. 어.
많은 숫자를 배웠어요.
Ah.
숫자를 다시 살펴볼까요? 1, 2, 3, 4, 5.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하.
Yoo-hoo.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